와, 해삼 주웠습니다. 해삼은 이렇게 집게로. 와우. 박하지도 여기 있고요. 오늘 날을 제대로 잘 잡은 것 같아요. 에, 좋아 좋아. 오늘 아주 편하게 재밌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여기도 해삼 있다. 해삼 보이시나요? 해삼 두 마리가 있네. 자, 한 마리. 아이고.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해삼. 두 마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박하지가 여기도 있고요. 어, 여기, 여기, 아이고. 와, 와, 대왕 박하지. 대왕 박하지. 대왕 박하지입니다. 여기도 있고. 또 잡을게요. 어휴, 많다, 많다. 자, 여기도 아까 말했듯이 살그머니 다가가서 이렇게 소리내지 않고 관찰을 하면 얘네들이 이렇게 있어요. 숨어있기 때문에 잘 포착하셔서 한 방에 뜨시면 돼요. 해루질 집게 관련해서도 사실은 어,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는 요런, 요런 타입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예. 이유는 제가 지금 잡는 장면에서 앞으로 많이 나올 텐데 이렇게 좀 날렵해야지 물속에서 목표물을 조종하고, 예, 조준하고 한 방에 훅 넣었을 때 물을 안 타요. 예, 얘가 넓어버리면, 집게가 넓으면 훅 집어넣었을 때 물을 타버리거든요. 그러면 방향이 이렇게 꺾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원하는 타겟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끝이 조그만, 예, 조그만 집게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오늘 날씨가 어, 좋은 편이거든요. 파도가 그렇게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따 물이 조금 더 빠지면, 잔잔해지면 물이 되게 맑아질 거예요. 예.
맑아질 거기 때문에 사실 기대가 살짝 좀 됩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어, 자, 야, 형한테 걸리면은 살아나갈 수 없거든? 아씨, 아, 봤죠? 야, 내가 누군데 걸리면 죽는 거야, 어? 어, 씨, 또, 또 봤어. 아, 봤죠? <laughs> 무조건 원킬입니다. 우와, 대왕 박하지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낙지다. 낙지 보이시죠? 여기 낙지. 낙지는 바로 제가 한 말, 한 방에 뜨겠습니다. 이 녀석, 나와라. 나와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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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 잡았어요. 제가 이 순간을 위해서 요거를 가졌거든요. <laughs> 이 녀석. 놔라, 놔라. 알았어, 얼른 들어가. 에휴, 자식. 들어가. 역시 오늘, 자, 양파망의 역할을 오늘 했습니다. 했고, 오늘 또 집게 역할을 또 바로 이렇게 해야지. 나는 낙지가 분명 돌아다녀보면 더 있을 거예요. 예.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아, 오늘 분위기 좋아요. 오! 와, 대박 낙지, 대박 낙지. 완전 대박 낙지. 완전 문어다, 문어. 뭐야, 먹고 있었어. 박하지를 먹고 있었어요. 박하지를 먹고 있는 대왕 낙지 발견. 너 그냥 손으로 잡아야겠다. 아. 와, 완전 문어급인데, 너? 그죠? 와, 완전 문어급 낙지. 박하지를 잡아먹고 있었어. 음. 들어가. <laughs> 어휴, 낙지 두 마리 템. 오, 해삼. 해삼이 여기 또 있습니다. 해삼이, 해삼이 또 여기 있어요. 어? 숨어있다, 박하지. 큰 거. <laughs> 대형 박하지입니다. 넌 너무 작아. 더 크렴.
아, 이런 낚시 쓰레기가 문제예요, 문제. 낚시 쓰레기도 문제고, 어민들 폐그물 이런 것도 진짜 큰 문제고, 해양 생태계가 진짜 문제입니다. 지금 너무 쓰레기로 오염됐어요. 오, 자, 보이시죠? 여기도 있고 저기도 밑에 숨어 있습니다. 오, 잡았다 이 녀석. 이도 낙지가, 와, 낙지가 유영하고 있어요. 낙지가. 자, <laughs> 잡았다 이 녀석. 아유, 자식. 지금 제가 저기로 한번 가볼게요. 저기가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와, 물이 다 드러났어. 와. 와, 기대됩니다. 과연 무엇이 있을지. 자, 낙지가 있을지 소라가 있을지. 자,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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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어요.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없고. 아, 왔는데 뭐 하나라도 있어라 좀. 여기까지 건너왔는데. 어? 오! 역시 소라가 한 마리 있습니다. 소라가. 소라가 여기. 어, 나와라. 오, 와, 소라. 크죠? 아, 소라. 오늘 조출하지만 되게 백화점입니다. <laughs> 어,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고. 소라. 해삼이네? 그래. 뭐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내가 먹을만 하지. 자, 건너와서 일단 소라 두 마리 획득. 아, 여기 해삼 있네요. 해삼이, 해삼 있습니다. 해삼을 줍고. 지금 첫 번째 포인트에서 생각보다 큰 재미를 못 봐서, 어, 간조 시간 정확히 맞춰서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도착해보니까, 아, 보이시죠? 아, 대수리가 산란을 위해서 이렇게 다 모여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얘가 되게 맛있는 거예요. 산란, 산란을 위해서 모인 건지 먹이 사냥을 하는 건지 일단 큰 것만 좀 주술게요. 예. 이 섬에서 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큰 것만, 아, 주겠습니다. 왜냐면 대수리도 맛있어요. 어, 먹을만 하거든요. 어, 잠깐만. 장갑을 껴야겠다. 얘네들은 손을 다치겠어. 일단 이 섬에서, 음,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대략, 대략 짧게는 삼십 분. 큰 것만 골라갈게요. 큰 것만.
자, 어후, 어. 사방에 대수리 산이에요, 산. 대수리 산. <laughs> 자, 이상, 여기서는 사실은 제가 낙지와 소라를 노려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낮에만 가끔 들어왔고 밤에는 사실 처음 들어왔어요. 어. 근데 어, 그렇게 많아? 부담스럽게 많다. 나는 좀, 좀 몇 개만 잡으려고 했는데 부담스럽게 많아. 어, 그냥 고개만 돌리면, 아이고. 그때 의문인 게 얘가 생식기 같아. 그죠? 산란중이었구나. 아닌데. 굴을 하나 잡수고 계시네, 이것들이. 안에? 아, 아, 그래, 포기. 자, 포기했습니다. 사람이 너무 무식하면 안 돼요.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어, 와, 대박. 얘 보세요. 얘는 소라 한 마리, 아, 소라하고 상관없어요. 소라도 굴을 먹으려고 모였나봐요. 일단 소라 한 마리 킵. 자, 자, 오, 한 마리 발견. 자, 보이시죠? 돌을 들쳤더니 제가 찾던 낙지가 나왔습니다. 낙지. 그, 자, 또 열심히 뒤져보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돌에 그 모래에 묻힌 바위를 들쳐야 돼요. 포기. 어, 이들 왠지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뒤에서 잡으면 돼요. 이렇게. 에, 뒤에서 잡으면 못 물어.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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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너, 씨. 넌 집에 가서 보자. 아, 베이트 피시가 벌써. 우, 마리, 낙지 두 마리 발견. 잡았습니다. 저는, 음, 그리고 큰 것만. <laughs> 오늘 잡은 조과예요. 낙지들도 좀 보이고요. 음, 먹을 만큼 잡은 것 같아요. 오늘 사실 기대를 좀 많이 하고 나왔는데 기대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부족하지 않게 풍족하게 잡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만큼이 제가 다, 어, 잡은 양인데 작년만큼은 못 잡은 것 같아요. 작년에는 정말 뭐 박하지랑 소라를 잡아서 들고 날르느라고 정말 뛰어다녔는데 올해는 정말 차분하게 걸어다니면서 잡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라도 낱마리로 따박따박 있어서 사실은 소라를 쉽지 않게 찾았습니다. 그리고, 어, 시간이 좀 오히려 여유가 있어서 대수리도, 예, 대수리도 좀 큰 것만 골라서 잡았어요. 보시면 사이즈가 좀 크죠. 예. 그리고 소라도 정말 운이 좋게도 사이즈들이 좀 큰 사이즈들만 있어서 좀 잡았고요. 어, 우선 오늘은 즐겁게 잡고 가고 다음 물때 정도 되면 어, 소라들이나 이 박하지들이 좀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제가 또, 어, 기회가 되면, 어, 반드시 좋은 영상을 갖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